안녕하세요. 물뿜는하마입니다. 어, 오늘 실기시험 있었는데 다들 잘 보셨죠? 음, 아무 대답이 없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 오늘은 그 소방설비전기 파트 중에서 어, 가닥수 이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거실제연설비 가닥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전실 제연설비 가닥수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이번에는 거실, 바로 이제 제연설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제가 밑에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어, 일단은 그 예제 문제 통해서 거실제연설비 가닥수 구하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에 비해서 거실제연설비 가닥수 구하는 문제는 어, 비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요즘에는 어, 비중이 많지 않았던, 그동안 비중이 마-, 많지 않았던 문제가 출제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실제연설비 가닥수 구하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그림 보시면은 거실 그려놨습니다. 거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부잣집이죠. 그리고 가운데 통로가 있습니다. 네, 통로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E가 이제 그 exhaust 배기, 배기를 한다는 뜻이고요. 배기 댐퍼가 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S가 감지기, 연기 감지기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X자 돼 있는 게 수동, 어, 조작함, 그리고 종, 종단 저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지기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실 일, 이, 삼, 사 다 마찬가지로 이 배기, 배기 댐퍼랑 그 다음에 감지기, 연기 감지기가 각각 있습니다. 이 말은 각각의 거실이 그 독립적으로 이제 제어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각각의 거실은 일단은 독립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 써놨는데 밀평이라고 적어놨습니다. 밀평이라는 뜻은 이 거실과 이 통로가 벽으로 구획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벽으로 구획돼서 오직 출입문을 통해서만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이제 개방형, 벽이 없다, 없겠죠. 거실과 통로 사이에. 그 개방형도 이제 저희가 추후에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닥수 구하는 문제를요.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급기가, 통로는 이제 항상 급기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거실에 화재가 났을 때 일단은 각각의 거실은 배기를 하고, 화재가 났기 때문에 연기를, 연기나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공기를 이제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이제 배기하고, 그 다음에 통로는 급기를 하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거실 제연 설비의 원리는 각각의 실에 대해서 각 실은 배기, 그 다음에 통로는 급기를 한다. 그래서 통로를 급기를 한 이유는 거실에서 발생한 화재가 이쪽으로 넘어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통로는 급기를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여기 이제 그 제어반이 있습니다. 뭐 수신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오늘 그 가닥수는 일단 밀폐형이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밀폐형이고, 그 다음에 조건이 하나 더 있죠. 두 개가 더 있죠. 그래서 댐퍼 자동 복구, 그 다음에 최소 전선, 전선수 가닥수. 이건 항상 뭐 기본적으로 있는 거니까요. 어, 그래서 일단 저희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밑에 적어놨는데, 일단은 거실 제연설비 가닥수는 전실 제연설비 가닥수와 달리 수동 기동 확인선이 별도 없습니다. 저희가 화재 안전 기준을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의 가닥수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텐데, 이제 여기 키포인트는 이거예요. 수동 기동 확인이 선이 별도로 없다. 수동 조작은 할 수 있지만 별도 이 제어반에서 수동 기동 확인 선은 별도로 없다. 그러니까 수동 기동을 별도로 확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제어반에서는? 없는 거죠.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래도 수동 조작은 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가닥수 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항상 이 그 수신반을 기준으로 항상 멀리서부터 가닥수를 이제 구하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먼저 이 번부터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이 번을 보면은 이 번 가닥수 보시면 이제 여기 거실 일과 연관이 있겠죠. 그래서 이 번 보시면은 수동 조작함과 수동 조작함 사이 가닥수다. 그래서 여기와 여기. 그래서 이 번은 이쪽 거실 일 번에 대해서 가닥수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가 있어야 돼요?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기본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배기 댐퍼를 기동시켜야 되기 때문에 기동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배기 댐퍼 기동 확인, 그래서 기동과 기동 확인, 그 다음에 감지기 회로선이 있어야겠죠. S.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섯 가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어, 여기 일 번, 일 번 가닥수를 보면은 일 번 가닥수는 이 수동 조작함과 감지기 사이 가닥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 수동 조작함에 종단저항이 있기 때문에 하나, 두 개 가겠죠. 감지기 플러스, 아니, 감지기, 감지기랑 감지기 공통 마이너스 원 가고, 이게 종단저항 연결돼서 여기서 바로 두 가닥 가기 때문에 총 네 가닥. 그래서 회로 두 개, 공통 두 개. 그러니까 종단저항에 연결된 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종단저항에 하나, 둘 가고, 여기서 하나, 둘 가서 총 네 가닥이 필요하다. 그리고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수신기랑 수동조작함 사이 가닥수인데, 보시면 여기에 있는 가닥수는 이 거실 삼과 거실 사를 커버하는 가닥수를 다 포함해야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는 있고, 이거는 공통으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동과 기동 확인과 감지기가 있는데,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각각의 실의 제어는 독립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독립적이기 때문에 거실 삼의 이 배기 댐퍼를 가동, 가동, 기동시키는 선과 이 거실 사를 배기 댐퍼를 기동시키는 선은 별도로 분리돼야 됩니다. 그래서 독립적으로 기동과 기동 확인, 배기 댐퍼 기동 확인, 그 다음에 감지기 선은 독립적으로 선이 별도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동과 기동 확인, 감지기는 독립적으로 필요하고, 이게 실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래서 거실 삼, 사 실이 두 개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서 여섯 개, 그 다음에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총 여덟 가닥이 필요합니다. 이해하셨죠? 어, 마지막으로 일단은 이제 빠르게 일단은 이번 거실 제연설비 가닥수 정리하면은 주, 제일 중요한 거는 전실 제연과 달리 수동 기동 확인선이 별도 필요 없다. 그래서 수동 기동 확인선은 별도 필요 없고, 여기 그 다음에 거실 제연 설비는 각각의 거실이 독립적으로 제연을 한다. 그래서 나중에 거실이 여러 개 있을 때에는 기동과 기동 확인과 감지기는 독립적으로 필요하다. 그래서 만약에 거실 세 개다. 오른 왼쪽에 하나 더, 더 있어요. 그러면 곱하기 삼을 해주시면, 삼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에서 하나, 둘, 셋 곱하기 삼에서 구, 그 다음에 십, 십일. 그래서 총 열한 개의 가닥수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번 시간 거실제연설비 가닥수 밀폐형 벽으로 구획된 밀폐형일 때 가닥수 구하는 어, 문제풀이 했고요. 다음 시간에 바로 뭐죠? 밀폐형 아니고 개방형 가닥수 구하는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